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 간단히 또 한 십오 분 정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음, 가입자 음, 영상만 있는 날이어가지고 아, 특별한 영상이 없어서 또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다, 다셨더라고요. 왜 오늘은 영상이 없냐. 아, 월요일과 목요일은 아, 우리 가입자 영상만 있는 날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또 어, 많은 성원을 해주고 있는 가입자분들에게 예, 더더욱 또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고요. 우리 또 주식 프리패스반 여러분들에게도 또 어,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 코스피는 좀 좋았고 아, 코스닥은 막판에 아, 약보합으로 마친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뭐 오늘도 홈런을 또 많이 어, 쳤습니다. 과거 우리 유튜브 등에서 언급했던 음, 오늘은 좀 원전주가 좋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성 파워텍의 장중 상한가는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그 타임에 또 저의 지인분이 감사의 코멘트가 있었고 저라면 반절을 팔겠다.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에서 아, 반절 정도를 아, 매도를 했습니다. 분할 매도. 익절은 언제나 옳다. 예, 축하드리도록 하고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티에이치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루하루마다 거래량이 포텐이 터지는 종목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됩니다. 예, 그런 주, 어, 그런 종목들이 나중에 잘 가더라 라고 하는 점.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 종목은 애매하죠. 더불어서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진 종목들의 어, 주가 포텐이 이어지고 있다. 그만큼 실적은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점도 꼭 기억해 두기를 기대합니다. 내일 오전 일곱 시에는 어, 우리 영상에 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한 종목 중에 추세와 실적이 둘 다 좋은 다섯 개의 종목을 발굴해 보았습니다. 언제나 말씀을 드리지만 추세가 좋지 않은 종목은 저는, 어, 저는 별로 관심이 없다. 왜냐하면 어, 추세를 돌리려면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리거나 또는 어, 큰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점. 또 추세는 좋지만 실적이 좋지 않다. 그러면 또 저로서는 좀 애매하죠. 다만 이제 재무 상태가 좋다면 어, 조금 버텨볼 수 있는 거니까 추세가 아주 좋다면 실적이 좋지 않아도 포트폴리오에 한 십 퍼센트 미만은 한번 관심을 가지는 음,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도 어제보다 거래량이 급증한 일곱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이런 종목이 잘 가더라 라고 하는 점 잘 참고하셔서 재밌게 오늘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늘은 한 여덟 시까지 하고 저도 이제 또 일정이 있어서 영등포로 또 출발을 해야만 한다. 네. 자, 우리 똥잘 윤장이, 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매집 세븐, 네, 매집 세븐, 네, 매집 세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가보죠, 여러분. 예. 자, 먼저 어, 흐름에 주목할 종목 오늘 두 개를 한번 간단히 가져와 보았는데요. 오늘의 종목들도 상당히 거래량 포텐 이후에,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보성 파워텍의 주가의 흐름이 어, 좋았죠. 음, 좋았고요. 어, 특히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는 상당히 좋았다. 웬만하면 깨지 말자. 최소한 여기는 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 어, 오늘 어쨌거나 장중 상한가 대량 거래 그러면 오십 퍼센트 팔고, 예, 또 내일 오십 퍼센트 팔고 이러면 참 좋았겠다. 자, 일단 오늘 보성 파워텍을 외국인이 무려 백구십만 주나 순매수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육십만 주 매수했잖아요. 예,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 특히 여러분 작년도 이 분기 대비 올해 이 분기의 실적이 백삼십억, 오백오십팔억, 영업이익 플러스 팔억, 백삼십칠억. 완전히 아, 실적 포텐 대단하다. 아, 이런 종목이 뭐 주가가 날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하고요. 자, 지난번에 제가 아마 요 정도 타임에서 얘기했을 것 같아요. 예, 대량 거래의 어, 주가 상승, 요, 요런 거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때가 뭐 대충 삼천 원대 아닙니까? 지금은 요렇게 하니까 거의 육십 퍼센트 급등했다. 예, 이제는 좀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예, 그냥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조정 눌리면 왔다가 갈 것인지. 너무 좋은 티에이치엔. 자, 티에이치엔의 여러분 요즘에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 야, 압도적이다. 압도적이다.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작년도 이 분기 대비 올해 이 분기 실적이 천육백억, 이천오백억, 백칠억, 이백팔억 더블. 예, 상당히 좋다. 음, 요런 것들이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음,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잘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 다가오는 이제 일요일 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예, 저도 이제 추세하고 실적이 좋은 종목 중에 거래량, 수급, 어, 요런 종목들을 어, 저로서 이제 한 백 개 정도, 그 중에 또 한 삼십 개 정도, 그 중에 또 열 개 정도를 골라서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수강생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는 그런 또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종목을 발굴하고 선, 어, 선정하는데 굉장히 설레인다. 음, 중요하죠? 자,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이번 주 일요일이죠. 예, 팔월 이십사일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예, 보너스 삼 개월을 주는 요 강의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인 것이니까요. 절대적으로 놓치지 말자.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 난 참고하시고, 어, 일요일날 최소한 오후 한 여섯 시 이전까지는 신청하기를 기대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재밌게 함께 가보도록 합니다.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거래량 포텐 top seven. 네. 거래량은 포텐을 터뜨렸지만 주가가 급락하거나 추세가 깨진 종목은 과감하게 제거합니다. 오늘 저의 첫눈에 들어온 첫 번째 종목은 린드먼 아시아입니다. 실적은 좋았고요. 자, 린드먼 아시아의 일봉 점수 여러분 한번 주세요. 린드먼 아시아 백 점 만점에 점수는 몇 점일까요? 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분도 상당히 많고, 예, 감사의 커멘트가 오늘 많았습니다. 특히 아까 보성 파워텍과 티에이치엔의 감사의 커멘트 저도 감사드리고 더더욱 힘내기를 기대합니다. 이노베이터 구십삼, 똥잘 구십이, 윤장이 구십삼, 라이언 하트 구십일. 자, 일단 뭐, 어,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긴 윗꼬리는 상당히 좋다. 예, 다만 이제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예, 여기 이제 여기를 돌파한다면 더욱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린드먼 아시아. 여러분들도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점수, 예, 좋은 점수를 기록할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하는 것 중요하다. 여러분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에프알텍입니다. 항상 여러분 점수를 주는 습관. 자, 에프알텍의 일봉 점수 여러분 주세요. 자, 일단 여기 대량 거래 좋은데 원고, 투고, 쓰리고 이천백오십 원이 관건이네, 그죠? 돌파하고 지지해준다면 너무 좋은 자리. 최소한 여기는 지지해야 되겠다. 깨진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예, 그럴 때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저희 점수는 구십삼 점. 오히려 돌파한다면 구십사 점. 그렇게 한번 가보는 F 알텍, 예, 저만의 생각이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뉴입니다. 엔이더블유, 뉴. 자, 뉴는 과연 몇 점일까요? 자, 여러분 뉴의 일봉 점수 주세요. 뉴는 몇 점일까? 뉴의 일봉 점수 주세요. 자, 우리 나달 너덜, 네, 좋은 방송 감사드립니다. 저도 우리 가입 감사드립니다. 나달 너덜. 오늘은 아까 어떤 분이 설캠 사랑을 또 가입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설캠 사랑은 또 사랑이죠. 네.
자, 어쨌거나 지금 추세적으로는 요, 요렇게 대응하면 어떨까? 깨면 안 되죠? 예, 다만 이제 관건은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건지 여부는 관건이고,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급증한 것은 좋아 보인다. 저희 점수는 구십삼으로 한번 가보는 뉴. 점수는 각자의 선택, 음, 각자의 예, 선택입니다. 자, 그럼 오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프롬 파스트입니다. 프롬 파스트. 예, 프롬 파스트는 이제 주가가 한번 올라갔다가 예, 하락 후에 바닥 다지기. 자, 여러분 프롬 파스트의 점수 주세요. 프롬 파스트. 일단 어, 직관적으로는 대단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드는 프롬 파스트. 자, 일단 여기 대량 거래가 있었는데 요거는 오히려 이제 매수보다는 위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 이제 매도의 흔적도 있었다. 그러나 팔천오백 원부터 한 이 점 오분의 일 토막 난 거죠. 예, 그리고 바닥을 다지는 가운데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다. 저희 점수는 이제 구십이 점. 중장기적으로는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벨로라 구십 좋습니다. 점수는 정답이 없는 겁니다. 그냥 각자가 예, 선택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입니다. 과연 이 종목의 일봉 점수는 몇 점일까? 항상 추세가 깨진 종목은 과감하게 버린다. 추세는 늘 살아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 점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일단 뭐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거죠. 사부작 사부작. 자, 이 선은 깨지 말자. 깨면 안 돼요. 예, 깨면 오히려 버리고 반드시 지지하고 올라가야 된다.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예, 나쁘지 않은 흐름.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과연 어떨까? 여러분 오늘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한미글로벌입니다. 한미글로벌. 자, 여러분 어, 오늘, 오늘은 여덟 시까지만 더 간단히 한번 해봅니다. 자, 한미글로벌의 점수 여러분 주세요. 한미글로벌의 점수 일곱 개 하고 우리 가입자분들 먼저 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고 그 다음에 오늘 댓글 다신 분들만 에, 종목 저도 한번 점수를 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글로벌도 어떻습니까? 어, 백이십일 선 깨지면 안 되고요. 반드시 지지하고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 예, 이제 관건 앞에 요거 요거 대량 거래. 그래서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돌파하고 지지해준다면 참 좋을 텐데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죠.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일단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은 예, 그만큼 힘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 응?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종목은 여러분 케이지 케미칼입니다. 케이지 케미칼. 네. 자, 케이지 케미칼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케이지 케미칼. 케이지 케미칼의 점수. 자, 일단 어, 여기를 지지하고 있는 건 좋아 보인다. 여긴 지지해 줘야 되죠? 깨지면 매수는 보류 또는 매도. 반드시 지지하고 올라가야 된다. 음, 일단 관건은 오천이백 원. 예, 돌파하고 지지해 준다면 어떨까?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으로 가보는, 네, 케이지 케미칼 좋습니다. 자, 우리 가입자 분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댓글 다신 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이제 한 열 개만 하고 어, 그만하겠습니다. 네, 여덟 시까지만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는 시간. 네. 푸름님은 자, 사면의 점수는 저로서는 한 구십, 구십 점으로 한번 가봅니다. 구십 점. 네. 에로티베큐. 에로티메큐도 점수는 구십 점. 구십 점. 저의 생각이죠. 예. 윤장이 자람테크놀러지. 자람테크놀러지는 이제 요런 것들은, 예, 거래량이 죽어가지고, 예, 좀 아쉽죠. 그래서 위에서 떨어질 때는 십일 선에서는 정말 최악의 경우 이십일 선에서는, 예, 좀, 음, 매도를 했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딱, 딱 걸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쉽죠, 그죠? 예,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급등을 좀 기대합니다. 예, 응원합니다. 화이팅! 모두 잘 되기를. 벨로라 성신양회. 성신양회는 아, 너무 좋다. 음, 저의 점수는 구십삼 점. 오, 오늘의 어, 질문 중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 성신양회 좋습니다. 벨로라 파이팅! 네, 라이온하트 웅진도 좋지 않나요? 네, 웅진. 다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한 번 정도는 이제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되지 않나. 밑에서 보면은 거의 뭐 다섯 배, 여섯 배 뜬 거니까 파이팅 하시고, 똥잘 디엔티. 예. 자, 디엔티도 아쉽게도 어, 차트가 다 깨져가지고, 예, 아쉽지만 최소한 이십일 선, 십일 선에서는 한번 매도를 해보는 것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또 죽어버려가지고 그래도 급등을 응원합니다. 나달너덜 에이치제이조선, 에이치제이조선, 에이치제이조선이 뭐죠? 에이치제이중공업인가? 어떻습니까? 우리 나달너덜 요건가요? 예, 에이치제이조선. 어, 다만 이제 좀 붙어 있는 게 좀 불안불안하니까, 음, 개인적으로는, 어, 다시 한번 팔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예, 저라면 아마, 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저만의 생각. 예, 그러나 뭐 주식은 아무도 모르죠. 네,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자, 그렇게 한번 하고. 자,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줄까요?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서, 음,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서 이제 거의 뭐 마, 마무리, 마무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더 이상 뭐 특별히 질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어, 재밌고 네, 행복한 라이브 방송 간단히 해봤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언급되는 종목들은 굉장히 아, 나이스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종목 잘 한번 보시고요. 자, 기회가 된다면 음, 가입도 좀 많이 해주시고 또 더불어서 팔월 이십사일부터 하는 어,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예, 플러스 삼 개월 보너스가 있으니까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파이팅! 아, 오늘 마지막 인사는 내일이 이십이일이니까 예, 오늘은 숫자 이십이로 갑니다, 여러분. 숫자 이십이. 자, 이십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모두 이십이 퍼센트씩 급등하기를 응원합니다. 네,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 네, 찬혁 찬웅 아버지, 예, 아저씨 윤장이, 이유준 강상민, 네, 나달너덜 모두 모두 이노베이터 강상민 모두 모두 행복한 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갑니다. 여러분 파이팅!